이거 봐, 영진아. 어, 영진이 눈 빨갛게 나와. 물에 들어가지 마! 일로와, 너 엄마 딜를 거야, 물에 들어갔다고. 예, 예. 조심해. 노래 불러봐. 물에 또 들어간다, 너. 일로와, 발자국 봐봐, 영진아. 영진이 발자국 찍었어, 아빠가.
아, 우리 지민이 아빠 찾았나? 이야, 정말 대단한데?
영진이 발자국 아빠가 찍었어.
정말 대단한데?
오! 그만해, 너.